반갑습니다. 익산간판쟁이입니다. 우리 장어꾼들에게 최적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질 좋은 원투대를 좀 찾아드리려고 어, 긴 여행을 하고 있는 익산간판쟁이입니다. <laughs> 아, 이번 시간은 이제 세 번째 시간이고요. 아, 전 시간에 제가 아, 이번 시간에 엔에스 제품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생각을 해보니까 음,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첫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 십만, 가급적이면 십만 원 언더대로 해서 이제 제품 한번 찾아보겠다라고 했는데, 쓸만한 걸 고르다 보니까 이제 십만 원이 조금 넘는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저 엔에스 서프 리미티드 제품이 십만 원에서 이제 천 원짜리 몇 장이 더 붙어야 살 수 있는 거라서 십만 원이 넘는 제품들은, 어, 제가 총 십이 편의 영상을 찍겠다고 했으니까, 어, 촬영 후반부로 좀 몰아서 하는 걸로 하고, 어, 십만 원 언더 제품을 다 하고 나서 그렇게 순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, 어, 어, 굉장히 유명한, 유명한 회사죠. 다이나미스사에서 나온 아킬라라는, 음, 제품입니다. 어, 제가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좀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어, 꽤 괜찮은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가지고 있는 뭐 세부적인 그런 스펙들도 썩 마음에 들고요. 여러분들하고 한번 꼼꼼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가격은, 어, 구만, 어, 지금 삼공사오공대 요 기준으로 해서 지금 구만 구천 원 판매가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성경, 성경은, 어, 이 점 사 밀리미터, 그러니까 요것도 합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무게는 사백육십 그램이 나갑니다. 그러면 뭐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사백육십 그램이라면 뭐 탄소 함량이 꽤, 어, 괜찮은 함량인 거죠. 그리고 릴시트의 위치, 아래 손잡이의 길이를 한번 재보니까 <clears throat> 칠십오에서 칠십육 정도. 그래서 이제 차, 맨 첫 시간에 했던 다이와 크로스캐스터하고, 어, 좀 유사한 위치에, 어, 릴시트를 좀 포, 어, 포진해 놨고, 어, 일단은 뭐 제가 정해놓은 기준을 다 충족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무게 부분에서 사백육십 그램이라서 저는 이제, 어, 팔십 퍼센트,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의 카본이 함, 함량을 좀 보일 줄 알고 제품 설명서를 이제 꼼꼼히 한번 찾아봤는데, 카본 함량은 뭐 나와 있지 않고 이 홈페이지에도 지금 명시가 되어 있지 않고 해서, 본사에 한번 전화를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칠십 퍼센트 정도, 어, 글라스 대 카본이 어, 삼 대 칠 정도로 이렇게 돼 있다고 하는데, 칠십 퍼센트 가지고 사백육십 그램의 제품을 만들 수 있다면, 어, 꽤 경량의 하이 카본을 썼을 확률이 좀 높죠. 어, 자, 어찌됐든 뭐, 어, 그렇습니다. 그러면, 어, 가지고 있는 특징들, 어, 세부적인 스펙을 한번 초리대부터 꼼꼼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초리대를 한번 뽑았습니다. 근데 이제 눈에 띄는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죠. 이 top guide의 형태가 좀 틀립니다. 이 점이 너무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, 어, 대개 보면 이 top guide든 뭐 저 밑에 있는 스타트 가이드까지 전부 다 형, 형태는 비슷하죠. 어, 가이드 링이 있고, 어, 그게 이제 본체하고 연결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, 그걸 지지하는 지지대가 있는데, 이 지지대를 대부분이 이제 위 파이프 위에다가 이렇게 용접을 해놓기 때문에 줄걸림이, 줄꼬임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어, 제가 십 년 넘게 썼다는 쇼케왕 top guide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위에 올라타 있죠. 그래서 이 턱이 집니다. 이게 라인이 굉장히 잘 걸리죠. 모노줄은 조금 덜한데, 어, 합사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걸려요. 그래서 캐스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랜딩 해낼 때까지 그 텐션이 계속 유지가 돼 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, 뭐 헛챔질이라든가 아니면 고기를 잡아서 미끼 교체라든가 아무튼, 어, 텐션을 잃는 순간 이 초리대 끝에서 한두 바퀴를 도, 돌게 되면 참 이게 릴링도 안 되고 굉장히 불편합니다, 이게. 근데 이 제품을 딱 보니까 그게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민자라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, 이 부분이. 자, 그렇고, 어, 두 번째로 이제 다이와 크로스캐스터하고 펜케마에는 없던 기능이죠. 유동성 가이드 일 번 가이드와 이 번 가이드가 돌아가지 않도록 가이드 홀더를 만들어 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본체가 전부 다 보라색인데, 진보라색인데 초리대만 지금 그린으로 돼 있죠. 어, 그린으로. 그래서 제가 뭐야, 약간 좀 촌스러운 거 아니야? 그렇게 <laughs> 생각을 했는데, 아, 이게 제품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보니까 이게 야광이랍니다. 야광. 아, 그래서, 어, 제가 뭐 야광이라고 해서 뭐 다 좋은 건 아니죠. 뭐 이렇게 빛도 얼마 못 가고 한다면 뭐 의미가 없는 건데, 그러니까 야광은 축광 능력이, 그러니까 빛을 저장하는 능력이 좀 중요한데, 한번 충전해서 빛이 얼마나 갈지는 이제 차후에 필드에서 한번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어차피 이제 가이드 쪽 얘기하고 있으니까 가이드가 어, 일반, 일반 이런, 요런 가이드가 아니고, 요런, 요런 가이드가 아니고, 어, 경사 가이드를 뒀습니다. 그래서 줄꼬임이 좀 덜 할 것 같고, 또 라인이 나가면서 받는, 어, 저항도 좀 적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경사 가이드를 뒀습니다. 근데 이제 경사 가이드 얘기가 나온 김에 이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. 이게 뭐냐면, 에, 대개 보면, 아유 오늘 바쁘네. <laughs> 자, 대개 보면 가이드가 이제 밑에 한 가닥, 그 다음에 위에 한 가닥이 가운데서 뭉쳐져서 이렇게, 어, 만들어지죠. 그러니까 위아래로, 어, 받는 압력은 이 버티는 힘이 꽤 됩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경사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위에, 위에 돌아간 줄이 없죠. 이렇게 콕 하나 그냥 찔러 놓은 형태밖에 안 됩니다. 아, 오늘, 오늘도 여지없이 우리 고양이 친구들의 <laughs> 울음소리가 좀 많이 나네. 그래서, 아, 이 경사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, 아, 밑에서 지지되는 거하고 위에서 하나를 콕 껴놓은 거기 때문에 위에서 찍어 누르면 이게 폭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요것도 이제 제품이 올 때, 올 때 당시에 여기 하나 빠져 있더라고요. 여기 지금 일, 이, 삼 번 가이드가 하나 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접착제를 살짝 발라놨습니다. 지금 전부 다. 그러면 뭐 이제 빠지진 않겠죠. 그거는 이제 참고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, <clears throat> 어찌됐든 이제 경사 가이드를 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릴 시트 부분, 아, 그 전에, 어, 우리가 이제 그 뭐야, 그 원투를 제대로 하려면 캐스팅부터 해서 차후에 이제 고기하고 힘싸움을 제대로 하려면, 어, 이 가이드 정렬이 꽤 중요합니다. 일렬로 정렬하는 그, 그게 중요하죠. 그래서, 어, 이걸 약간의 좀 고급대에서 좀 보여지는 요렇게 가이드 포인트를 그어 놨습니다. 반드시 빼라고 요렇게, 요렇게 가이드 포인트를 해서 일렬로 정렬할 수 있게 요렇게, 어, 만들어 놨습니다. 요것 또한 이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어, 릴 시트 위치를 보면, 아, 릴 시트를 자세히 한번 보면, 어, 여타의 그 제품들이, 어, 별도의 그 부품이 들어가죠. 윗부분에도. 근데 이제 이것도 오래 쓰다 보면 이렇게 헐거워집니다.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이 이 제품은 일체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죠. 본체하고 그냥 한 살로 만들어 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에, 밑에, 어, 릴을 체결해서 고정을 시키는 이 스크류 부분도 알루미늄으로 금속 재질로 해놔서, 어, 마모가 좀 덜 할 것 같고, 근데 이것도 오래 쓰다 보면, 어, 흔히 얘기하는 빠가, 빠가, 빠가도 이게 일본 말이라서 쓰면 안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마모돼서 이게 헛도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이게 제가 지금 어, 제가 십 년을 물가에서 친구로 지낸 이 슈키양을 요즘 너무 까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양심이 살짝 <laughs> 찔리고 있는데, 음, 얘도 이제 강화 플라스틱으로 돼 있죠. 근데 얘가 오래 쓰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렇게 조였죠. 돌리면 또 돌아갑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얘가 빠가 난, 아, <laughs> 빠가가 입에 붙었네. 아, 이게 이제 완전히 마모돼서 이게 조여지지가 않는 거예요. 근데 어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예 에, 에, 알루미늄일까요? 알루미늄 같은데 금속으로 돼 있어서 그 마모가 좀 훨씬 덜하지 않을까, 그런 좀, 어, 어, 좋은 희망이 생기는 로드입니다. 어, 뭐 외관상으로도 뭐 나쁘진 않고요. 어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, 여기까지 이제 외부적인 스펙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, 어, 제가 정해놓은 네 가지의 기준점을 다 충족시키는 로드고, 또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또 이 녀석이 또 보라색 컬러를 띠고 있어서, 어, 꽤 마음에 드는 친구입니다. 어, 십만 원 언더로 되어 있는 제품 중에서, 어, 그 이상 되는, 어, 고가의 제품들에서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, 예를 들자면 뭐 이 유동성 가이드의 가이드 홀더라든가, 아니면 뭐 이 경사 가이드, 뭐 이렇게, 그 다음에 일체형 릴 시트, 뭐 여러가지 장점들이 좀 보이는 로드인 것 같습니다. 탄소 함량도 뭐 그 정도면 적당한 것 같고, 무게도 사백육십 그램, 어, 썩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것도 한번 올 일 년 잘 써보고, 개인적으로는 꽤 기대가 되는 녀석입니다. 그래서 한번 올 일 년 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이렇게 또 오늘도 역시나, 아, 대본 없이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<laughs> 설명을 좀 드렸는데, 에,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십만 원 언더 되는 십만 원 밑에 제품들을 다 소개를 시켜드리고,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음, 조금 오버된 제품들은 차후에 한꺼번에 이제 모아서, 어, 촬영 후반부에 그때 촬영하는 걸로 하고요. 요번 시간에는 이제 다이나미스, 어, 아킬라 요 제품 소개는 이제 마치고, 다음 시간에는 이제, 어, 요 제품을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어, 우리가 장어낚시 도 물론 이제 에, 뭐 당연히 당연한 거지만 어, 민물낚시의 이 민물낚시 범주 중에 하나죠. 이 장어낚시라는 게. 근데 민물낚시에서 빠뜨릴 수 없는 브랜드가 하나 있죠. 바로 천류입니다. 어, 민물낚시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? 어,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. 그래서 천류에서 나온 예, 에어캐스트 블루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어, 다음 시간에 이 제품을 가지고 한번 어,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천류 에어캐스트 블루를 가지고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입니다.